농촌 지역도 보다 촘촘한 파이브지망을 갖게 될 전망입니다. 통신 인프라 부족으로 도농 간 디지털 격차가 계속 벌어지고 있다는 지적이 잇따르자 정부가 보다 촘촘한 파이브지 네트워크를 구축하기로 한 건데요. 이동통신사가 각자 지역을 나눠 네트워크를 구축할 예정이어서 비용 부담도 크게 줄고 구축 속도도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 남수지 기자입니다.
세계 최초 파이브지 상용화 이후 이 년이 지난 지금 국내 파이브지 사업은 가입자 수 천삼백만 명을 넘었고 기술력도 세계적인 수준으로 손꼽히고 있습니다. 정부에서도 파이브지 네트워크에 꾸준한 투자를 이어가면서 기지국도 지난 일월까지를 기준으로 약 십칠만 개를 달성했습니다. 하지만 통신 기반 인프라의 차이로 인해 농촌은 여전히 통신 오지라는 평을 받고 있습니다. 파이브지 기지국이 도시를 중심으로 개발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에 따르면 지난해까지 파이브지 기지국은 서울을 비롯한 육 대 광역시를 중심으로 구축됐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의 확산으로 온라인 판로가 주를 이루고 스마트팜 등 미래농업의 주축으로 디지털 농업, 기계화 농업이 주목받고 있는 상황. 농촌 자체는 디지털화가 진행 중인데 도농 간 디지털 기반 격차는 계속 커지고 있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이에 정부가 파이브지 전국망 구축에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농어촌 지역 어디에서나 파이브지 통신망을 쓸 수 있도록 이천이십이 년까지 통신사 간 로밍을 추진해 파이브지 접근성을 강화한다는 겁니다. 이동통신사들은 네트워크 공동 이용 방안을 사월 중으로 마련해 보다 촘촘한 농어촌 파이브지 네트워크 구축에 앞장설 방침입니다. 이동통신사들이 함께 파이브지망을 확보하되 특정 지역을 나눠서 설치해 비용 부담을 줄이겠다는 겁니다.
농촌에도 지금 적극적으로 깔려고 좀 하고 있고요. 통신 삼 사 간 공동으로 망을 네. 구축해서 농촌망에서도 파이브지를 이용할 수 있도록 준비 중에 있습니다. 특정 지역을 나눠서 깔기 때문에 비용 부담을 크게 안 들이고도 빨리 구축할 수 있는 장점이 있죠.
이와 함께 정부는 기업들의 파이브지 투자 유치를 위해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기로 했습니다. 파이브지 투자 시 세 공제율을 기존 최대 이 퍼센트에서 삼 퍼센트까지 상향하고 등록 면허세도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감면할 예정입니다. NBS 뉴스 남수지입니다.